받았습니다. 끝났어?
도와주세요. 여기는 바로 서래마을의 엘트라바이 작업실이고요. 이 대형 리스는 서래마을의 포토스팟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으면서 이제 겨울이 지나가니 리스를 크리스마스 이 느낌에서 봄 느낌으로 바꿔보겠습니다. Come on come on 도와주세요. 사다리 투입. 일 년에 한 세 번은 바꾸는 것 같아. 처음에 여기 이사 왔을 때가 겨울이었어가지고 겨울 리스를 한번 했었는데 동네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지. 약간 이게 시그니처처럼 겨울 리스 했다가 봄으로 바꿨다가 가을로 바꾸고 또 다시 겨울로 하고. 됐다. 두둥. 됐다. 으아! <laughs> 들어간다. 조심해, 조심. 조심해, 조심. 조심해. 조, 지영아, 너 허리 괜찮아?
아니 오면 하지 왜?
어?
둘이서.
뗍시다. 이거 먼지가 그동안 많이 쌓여서 이거는 아마 아깝지만 수명을 다했다. 고드름? 못 살아. 이제 이 하얀색을 다 떼고 나면 다른 색의 리스 판이 나옵니다. 참 이거 가리기 위해서 참 우리 애썼다. <laughs> 하얀색으로. 그렇죠, 겨울의 흔적. 근데 모든 꽃집이 지금 일월 달 크리스마스 철수 시즌이라서 뭐 난리나게 치우고 있을 거야 아마. 리스를 특별하게 좋아하진 않아요. <laughs> 리스 좋아하니?
아니,
<laughs> 리스 좋아하니? <laughs>
왜 이렇게 세우시는 거예요?
이거 조금 더 풍성하게 보이기 위해서. 왜냐면 이 전에 겨울 거는 흰색으로 했잖아. 그래가지고 흰색은 이걸 안 보이기 위해서 일부러 더 눌려놨었던 거를 지금 더 피는 거지. 풍성하게 보이기 위해서. 이천이십사 년 겨울에는 완전 클래식한 그린에다가 라이팅만 했었단 말이야. 그리고 그 다음에는 노란색을 했었어. 색을 작년 쭉 했었고 그런 다음에 화이트를 갔단 말이야. 근데 내가 봤을 때 노란색이 진짜 예뻤어. 근데 노란색을 다시 또 하기에는 재미가 없으니까. 근데 나는 여기 느낌은 약간 프렌치 느낌을 내고 싶거든. 보슬보슬 거리는 거 있잖아. 그러니까 트라바이 리스는 뭔가 맨드라미 있어야 될 것 같고 뭔가 가지 뻗어나가야 될 것 같고 약간 이런데 서래마을 분위기상 이 무드에는 그냥 클래식. 여기 리스만큼은 그냥 디자인 크게 없이 클래식하게. 이게 지금 베이스가 될 것 같거든? 라벤더를 베이스를 깔아두는 거지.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우선 다 돌리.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그지? 이렇게 하고 여기는 이렇게 가고. 네, 여섯, 여덟, 뚜뚜. 잠깐만, 한 개만 더 주세요. 어, 깜짝아. 어, 진짜. 어, 노이로제 진짜. 근데 오늘 내가 꽃시장 가면서도 느꼈지만 내가 일하는 스타일이 이렇게 할 거를 지난주에 <laughs> 해놔도 되잖아. 근데 꼭 나는 그날 당일까지 뭐 결정을 못해.
선생님 P예요?
나 완전 P. 나 거의 백 퍼센트 P. 근데 P한테 꽃일이 좋을 수도 있다? 왜냐면 어차피 계획을 했더라고 하더라도 흐트러지는 경우가 많잖아. 오늘 우리가 보라색 꽃을 썼어야 돼. 근데 오늘 시장 아침에 갔더니 보라색 꽃이 안 나와 있어. 그러면 거기에서 막 순발력으로 막 딴 꽃을 바꾸거나 막 이래야 되는 경우가 많잖아. 근데 완전 J잖아? 그러면 그때부터 멘붕이 오는 거지.
저 그래요. 저 완전 J인데 저 없으면은 다 포기하고 싶어져요.
아, 어, 어, 근, 어.
진짜.
그래서 오히려 그때 P들은 아 그래? 그러려니 하고 뭐 빨리 다른 거 알아보거나 이런데 완전 그 J인 사람들은 힘들 수도 있어. 우리 이거 한번 이렇게 걸어보자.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잠깐만. 걸려지나? 걸려졌지?
네.
오케이. 그림 먼저 쓸까 봐요. 벌써 이쁘지 않음? 약간 이렇게만 올라가더라도 우리 장관상 뭐지 너? <laughs> 농림부 장관상 받으신 분이세요. 능력자, 능력자. 경호꽃 언제부터 했다고 그랬지?
군대 전역하고 이십이 년부터 했어요.
아, 군대에서 왜 또 갑자기?
원래 이 꽃을 하기 전에 운동했었잖아요.
응. 응, 응.
운동했을 때부터 꽃을 하고 싶긴 했거든요, 계속. 대표님 궁금한 거 있었는데
응, 응? 어? 네. 궁금한 거 음, 말해주세요.
그 코요태 그 빽가 아저씨랑도 친구세요?
아, 네, 빽가 친구예요.
진짜요?
어.
대박. 코요태 엄청 좋아해요.
어, 코요태, 나는 내 친구 중에 진짜 리스펙하는 애야. 내가 너무 좋아하는 친구야.
이제 거의 다 한, 그치, 팔십 퍼센트는 완성을 해가는 것 같아요. 이거 마지막, 이거 하나만, 이거 마지막. 두둥, 두둥. 이제 밖에서 다는 거는 남자 실장님도 없으면 못해요. 사실 할 수 있어. 지영아, 할 수 있지? 네. 여자끼리라도 할 수 있지만 환자의 이슈에서 못 벗어나서. 애기 리스? 엄마 리스. 아니, 여왕님 리스. 으악. 아. 으악.
많이 무겁나요?
나는 무거움. 이번 주 제일 춥다는데 <laughs> 우리 혼자 봄이요? 어, 그 정도? 관리감독. 눈, 오, 눈이 오네요. 우리 엘트라바이 지금 봄맞이 단장을 했는데 지금 눈이 오는 아이러니. 아이러니 말도 안 돼 아이러니. 이 노래 알아? 알아? 다 몰라? 원더걸스. 네. 그래, 이거는 그냥 위에서, 근데 이쪽에서 꽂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뭔가 엄청 맛있는 그 두바이 쫀득 초콜릿 그거 있잖아.
어. <laughs> 카다이프?
어.
<laughs> 사다리 가고. 어, 됐어? 좋아요. 엘트라바이 뭐 꽃집 이렇게 간판이 있는 게 아니잖아. 이 리스가 있음으로써 그냥 꽃을 하는 데인가 이런 느낌적인 느낌. 이 리스가 엘트라바이의 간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서 되게 사진들 많이 찍고 가세요. 서래마을 포토존입니다. 안녕. 끝! 대형 리스 만들기 끝!